빅뱅의 멤버 태양이 SNS로 민효린과의 결혼을 발표했다. 태양은 십팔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늘 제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하고 행복한 약속을 여러분께 알리려고 한다라는 글과 함께 연인 민효린과 함께한 사진을 게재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태양은 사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늘 한결같이 제 곁을 지켜준 민효린 씨와 앞으로의 여생을 함께하기로 맹세했다라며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언제나 변치 않고 저를 믿어준 사람이기에 이제는 그녀와 함께 아름다운 가정을 꾸미고 싶다라고 결혼 소식을 전했다. 태양은 그동안 서로 마주보며 다져온 사랑을 앞으로도 둘이 같이 한 곳을 바라보며 걸어가겠다라며 앞으로 더욱 책임감 있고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겠다. 태양과 민효린 저의 두 사람이 마주할 앞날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태양과 민효린은 이천십오 년 오월 열애설 후 열애를 공식 인정하며 공개 연애를 이어왔다. 이후 약 삼 년 만에 결혼을 발표하며 연인에서 부부로 거듭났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내년 이월 태양의 입대를 앞두고 진행될 예정이다.